아침긍정확언 286일차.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시간을 아껴가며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보자. 2024년 12월 12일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오늘 하루는 오늘 하루일 뿐 내일도 오늘이 아니고 어제도 오늘이 아니다. 오늘 하루 힘차게 달려보자. 어제는 서울 쪽으로 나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의 얘기를 들으러 다녀왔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과 그리고 감정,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과 함께 더욱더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나에게 도움을 주셔서 아, 정말 기초가 중요하구나. 이 기초라는 것을 잘 배웠을 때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고 어떻게 단단해질 수 있는지를 배웠던 것 같다. 무엇이든지 처음 시작할 때가 중요한 것 같다. 그 처음 시작할 때 누구한테 도움을 받는지, 누구한테 배우는지, 내가 어떻게 처음에 스스로 시작하는지에 따라서 그 발전 속도가 확실히 확연히 달라지는 것 같다. 모든 것들에 감사드리고 내가 다시 처음 시작해서 하는 만큼 더욱더 발전될 수 있는, 더욱더 더 빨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더욱더 연습해 보도록 해야겠다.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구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어제 고명환 작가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가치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계속 여러 가지를 외쳐보라고 하셨는데 고명환 작가님께서는 나는 유튜버이자 개그맨이자 작가이자 요식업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처럼 나도 계속 계속 나의 목표 그리고 나의 잘하는 그 부분들을 계속 외치려고 한다. 나는 2024년 12월 12일 오늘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2025년에는 월 1월부터 6월까지는 순수익 500만 원씩을 벌게 되고 6월부터 12월까지는 월 1000만 원씩 순수익을 벌게 된다. 그리고 2026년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더욱더 큰 무대에 서게 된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성장해 나가는 나 자신을 발견하며 유튜버이자 그리고 아침긍정확언 그리고 끌어당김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작가이자 강사이자 그리고 장구치며 노래하는 가수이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CEO이자 더욱더 다방면에서 활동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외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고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달려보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